안녕하세요. 모두주택 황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소개해 드릴게요. 이 현장은 한개동 오 층 건물 총 스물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용 면적 이십육 평, 실사용 면적 확장 포함해서 삼십사 평의 쓰리룸 타입입니다. 주변으로는 간단한 편의시설 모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나가면 검단 신도시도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해당 세대는 거실에서 토당산 조망을 보실 수가 있는 점이 너무 좋고요. 다용도실도 세 개 있어서 수납 공간도 정말 많은 집입니다. 먼저 주차장부터 설명을 드리면 필로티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고요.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전실 공간은 신발장 총 세 칸 시공되어 있고요. 한 칸은 키 큰 장, 두 칸은 위아래 나눠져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형 선반, 밑으로 하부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 일괄 소등 버튼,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여기가 세로로 길게 쭉 뻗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집이에요. 바로 우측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넓게 잘 되어 있는데요. 샤워 파티션으로 분리된 샤워 공간, 레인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이 없는 만큼 여기 일체형 바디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욕실 용품들 좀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비데 변기, 젠다이 선반과 수납장 모두 구성되어 있고요. 그레이 색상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만 더 들어오면 이렇게 기역자형 구조의 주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식탁도 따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식탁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아예 빼실 수도 있습니다. 식탁 등 밑으로 식탁을 따로 배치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 공간이 좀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식탁을 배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양문형 냉장고 이렇게 한 대짜리 확보가 되어 있는데 사실 옆으로 좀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 배치도 가능합니다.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 식기세척기는 이렇게 깔끔하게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도 넉넉한 편이에요. 상부 가스 쿡탑은 린나이 제품 핑크 색상으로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위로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색상, 하부장은 그린 톤으로 하이 글로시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도 가로 세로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니까 작지 않은 안방이에요. 좀 넓은 안방인데 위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붙박이장도 이렇게 따로 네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게 부족하신 분들은 옆으로 붙박이장을 따로 시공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침대 배치하시면 알맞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이 총 세 개예요. 그래서 짐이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공간 활용이 좋게 되어 있고 한 방에 다용도실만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수도가 설치가 안 되어 있으니까 청소용품이라든지 잔짐들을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다용도실이 세 개니까 짐이 많으시더라도 공간 활용을 충분히 잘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도 이렇게 너무 작지 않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과 수납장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하시기에 충분히 여유 있는 사이즈로 되어 있는 부부욕실입니다. 이렇게 안방까지 살펴봤고요. 바로 옆으로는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가로 세로 삼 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의 작은 방이에요. 이 방을 방으로 활용한다고 해도 침대 놓고 책상 한 두 칸의 옷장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요. 근데 여기 다용도실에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족수가 많지 않다 그러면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배관이 좀 안 보이게끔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수전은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랑 건조기는 타워형으로 올리셔도 되고 이 폭이 그렇게 좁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일렬 배치도 가능합니다. 넓게 나와 있는 다용도실이고 주방과 이렇게 거실은 일체형 구조의 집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방이 있는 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 현재 남서향에 배치된 집이에요.
가로 사이즈는 삼 점 오 미터가 살짝 넘게 되고요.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이고 오문형 천장으로 간접 조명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소파는 여기에 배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사이즈가 오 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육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티비 자리에는 블루 색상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거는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낮은 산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겨울이라서 약간은 삭막해 보일 수 있지만 봄 되면 푸릇푸릇하게 예쁜 뷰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거실에서 이렇게 사계절을 감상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거실까지 살펴봤고요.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작은 방 보겠습니다. 이 방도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가로 길이만 삼 점 오 미터가 넘는 방입니다. 그래서 지금 침대랑 책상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여유 공간이 정말 많죠. 그래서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장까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방이에요. 그리고 이 방에서도 밖에 이렇게 낮은 산을 볼 수 있으니까 그 점이 좋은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창도 있어서 환기에도 좋은 방이에요. 여기로 나가보면은 이렇게 다용도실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었던 만큼 이렇게 다용도실도 길게 쭉 잘 뻗어 있고요. 이렇게 폭도 괜찮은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짐 보관은 충분히 많이 해보실 수 있는 집이에요.
오늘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거실 조망이 너무 좋은 신축빌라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